자.
오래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싶거든 차를 마셔요 우리. 찻잔을 사이에 두고 우리 마음에 끓어오르는 담백한 물빛 이야기를 큰 소리로 고백하지 않아도 익어서 더욱 향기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차를 마셔요. 오래 기뻐하는 법을 배우고 싶거든 차를 마셔요 우리. 마음의 창을 활짝 열고 산을 닮은 오진 눈빛과 바다를 닮은 푸른 지혜로 치우침 없는 중용을 익히면서 언제나 은은한 미소를 지닐 수 있도록 함께 차를 마셔요. 오래 참고 기다리는 법을 배우고 싶거든 차를 마셔요 우리. 뜻대로만 되지 않는 세상 일들, 혼자서 만들어내는 쓸쓸함, 남이 만들어준 근심과 상처들을 단숨에 잊을 순 없어도 노여움을 품지 않을 수 있는 용기를 배우며 함께 차를 마셔요. 차를 마시는 것은 사랑을 마시는 것, 기쁨을 마시는 것, 기다림을 마시는 것이라고 다시 이야기하는 동안 우리가 서로의 눈빛에서 확인하는 고마운 행복이여. 조용히 차를 마시는 동안 세월은 강으로 흐르고 조금씩 욕심을 버려서 더욱 맑아진 우리의 가슴 속에선 어느 날 혼을 흔드는 아름다운 피리 소리가 들려올 테지요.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너의 삶을 칭찬해 주어라. 이기철. 내가 행복해지고 싶거든 먼 길 걸어 너에게 온 삶을 칭찬해 주어라. 꽃말 아니면 새의 노래, 구름옷 아니면 바람의 외투, 어떤 색, 어떤 빛깔로라도 너를 찾아온 삶에게 리본 같은 예쁜 말로 칭찬해 주어라. 나무가 가지에 새잎을 달듯 내 하루가 새로워지고 싶거든 노트의 페이지마다 사랑한다, 고맙다고 아낌없이 써라. 빨간 색연필론 시클라멘을 하얀 종이엔 백조라고 거푸 써라. 그러면 너의 입술엔 루비빛이, 너의 눈가엔 무지개가 떨 것이다. 길을 가다가 우연히 발 아래 떨어진 시집을 주었을 때처럼 삶은 한 번은 우울해졌다가 한 번은 기쁨으로 다가온다. 내가 참말 행복해지고 싶거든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헌옷이 된 너의 삶을 칭찬해 주어라. 칭찬해 주어라.
돌아보면 모두가 사랑이더라. 장시하. 추석의 주조음처럼 가슴 스며드는 모두가 사랑이더라. 봄날 멍울 터트리는 목련꽃처럼 모두가 사랑이더라. 여름밤 후두둑 떨어지는 별똥별처럼 모두가 사랑이더라. 겨울날 곱게 가슴에 쌓이는 눈꽃처럼 모두가 사랑이더라. 가도 가도 세상은 눈부시도록 아름답기만 하더라. 가도 가도 세상은 눈물 겹도록 사랑스럽기만 하더라. 돌아보면 모두가 사랑이더라. 돌아보면 모두가 그리움이더라. 나를 미워하던 사람도 세월 지나니 사랑으로 남더라. 이제 오해의 돌팔매도 사랑으로 맞을 수 있더라. 이 아름다운 세상에 살 수 있는 것이 행복하기만 하더라. 삶의 길을 걷다가 만나는 모든 것들이 사랑스럽더라. 사랑의 길에서 만나는 모든 것들이 사랑스럽기만 하더라. 지난날 돌아보니 모두가 내 잘못이더라. 지난날 돌아보니 모두가 내 욕심이더라. 지난날 돌아보니 모두가 내 허물뿐이더라. 내가 진실로 낮아지고 내가 내 욕심을 온전히 버리니 세상에 사랑 못할 게 용서 못할 게 아무것도 없더라. 가도 가도 세상은 눈부시도록 아름답기만 하더라. 가도 가도 세상은 눈물 겹도록 사랑스럽기만 하더라.
들고 유채축제에 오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창녕 원앙소리 시낭송 이후에 아주 아름다운 목소리로 시세편을 함께 들으셨습니다. 큰 박수. 태권도 시범단입니다. 계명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Get loud, put your hands up, let the whole world hear this sound. We rise like champions, let 'em know our time is now. So get loud. And tighten up. Get loud. Climbing up the rubble from the struggle, breaking up the hustle. We can't stop. You can see the hunger and thunder in our eyes. Shout it out, Music City, come alive. 3, 2, 1. Get loud. Put your hands up. Let the whole world hear this sound. We rise like champions. Let 'em know our time is now. So get loud. And tighten up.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계명대학교 태권도 시범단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종소리만을 듣고서 격파를 하겠습니다. 성공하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마찬가지 종소리를 따라서 송판 위치까지 이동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눈을 가린 채 종소리만을 듣고서 어려운 격파 시범을 여러분께 선보여드렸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 계명대학교 태권도 시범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함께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박수 치시면서.
오늘만 I love you, I 사랑해. 말하고 말하고 왜 하면 좀 괜찮을까. Love you. Fighting, 해야지. Fighting. 불사 일어나야지 아침인데 누가 다른 해가 중천인데 아침밥은 5시 더 자야 돼. 태가가 필요 소리 속에 것들은 다왜 잘나 보여 나나나만 왜 또또또또 왜 아등바등 또 왜 이리저리 왜 우린 다 이어폰 꺼본 좀비 필요해 모두 다 tension up pumping. 힘을 좀 내어보자. 우린 여러분의 부석순. 반복되는 하루의 시작이 되는 이 노래 네 옆에서 불러주겠어. 힘내지 멈추겠어. Don't give it up, never give it up, yeah. Fire, fire, 우리 부석순.
오래요 주혼의 대한민국 오래요 승리하라 오래요 끝까지 함께 달리자
자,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세요. 다 같이.
끝까지 함께 달리자.
와우!
Oh victory. 그대 뜨거운 심장 강한 투혼이 되어.
자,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함성!
그대 멈추지 않게 함께 노래 부르자. 승리 위해.
박수!
투혼의 대한민국 승리하라. 끝까지 함께 달리자.
와우!
대한민국. A victory, a victory, a victory, a victory, a victory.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계명대학교 태권도 시범단! 와우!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시범단이 시작되는 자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화려하고 멋진 태권도 시범을 보인 계명대학교 태권도 시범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계명대의 시범단은 우리다. 태권도의 역사를 함께 써나가자. 강인한 정신과 끈기의 상징 모두 함께 힘차게 올려보.